오늘은 제 옷을 보십시오. 오늘은 사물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하는 건 안 찍을 거고요. 그냥 뭐 밖에 놀러 왔습니다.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은 보세요. 정말 커졌죠? 네, 바로 한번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뛰어라! 뛰어라! 네, 제가 순간이동을 해서 왔습니다. 제가 여기 지금 앉아있는 게 그네입니다. 그네. 네, 제가 지금 그네에 앉아있습니다. 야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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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! 후! 예! 아! 예! 아주 재밌는데요. 예, 지금 예, 재미없습니다. 자, 이제 다른 것을 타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네는 너무 재미없고요. 미끄럼틀, 이 앞에 있는 미끄럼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자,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. 미끄럼틀이. 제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. 아, 예, 달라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, 2, 1, let's go! 와! 우와! 우와! 오, 진짜 재밌는데? 한 번 더, 한 번 더. 와, 진짜 재밌다, 이거. 한 번만 더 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쪽을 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곧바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와! 아이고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네. 여기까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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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님이 놀이기구 타기. 아, 정말 재밌네요. 네, 여기까지. 넷님 놀이기구 타기. 넷님이었습니다. 안녕.